남동구청역 강제추행 피고 방어. 강제추행 사건에서 피고인으로서 방어 전략을 구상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. 첫 번째로 피고인은 자신의 권리를 충분히 이해하고 모든 사실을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. 법원은 피해자의 진술 외에도 사건의 여러 증거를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. 따라서 방어를 위해서는 증거가 어떻게 제시될 수 있는지 분석하고 피해자의 주장에 대해 반박할 수 있는 근거를 찾아야 합니다. 증거 부족이나 진술의 신빙성 문제를 지적하는 것도 중요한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. 또한 피고인은 자신에게 불리한 증언이나 증거에 대해 법적 조치를 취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해야 합니다. 만약 혐의를 완전히 부인할 수 없다면 사건의 경위나 상황을 설명하고 경감 사유를 제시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. 모든 방어 전략은 사건의 특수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므로 법적 전문가와 상의하여 가장 적절한 대응 방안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